도내 시군 단체장들이 새해를 맞아 기자 간담회를 열고 있습니다. 권익현 부안군수도 예산 일조 원 시대를 열겠다며 새해 포부를 밝혔는데요.
네, 최근 자산 증식 등 세간에 떠도는 자신에 대한 소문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해명에 나섰습니다. 정명기 기자입니다.
새해 기자간담회를 연 권익현 부안군수. 지난 임기 동안 가장 잘한 정책을 묻는 질문에 적극행정과 자율행정을 꼽았습니다.
한 명이 광고는 자율행정, 적극행정을 통해서 이 그 성과가 뭘로 나타났냐? 예산으로 나타났고 공모사업으로 나타났고
올해 부안군 예산은 칠천억여 원, 지난해보다 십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. 권 군수는 예산 일조 원 시대를 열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삼 년 연속 오천억 원대의 국가 예산을 확보한 데 이어 민간 자본 유치에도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. 실제 레저용 선박이 정박할 수 있는 마리나 항만 개발과 격포 관광단지 개발 사업 등 부안군의 지난해 민간 자본 유치 실적은 일조 원을 넘었습니다.
올해가 대도약의 원년으로 삼겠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 그림이 나옵니다. 민자유치 일조 원 시대를 개막하겠습니다.
반면 부안과 고창 사이 해상 경계 분쟁건은 아쉬운 점으로 꼽았습니다.
고창군에서 어, 가져간 그 면적이 약 칠천 헥타 정도 돼요. 칠천삼백 헥타 정도. 그리고 우리는 에, 곰소만 쪽에서 어장 확보한 것이 이천이백 헥타 정도 됩니다.
다가오는 유월 지방선거에서 재선 도전 의사를 밝힌 권 군수. 최근 자산이 늘어난 것에 대한 세간의 소문에 대해서도 입을 열었습니다. 권 군수는 부동산과 차량을 산 건 맞지만 부정한 짓은 하지 않았다는 취지로 해명했습니다.
내가 마치 어디서 그냥 돈을 몽땅 받아갖고 사서 그런 거 장만한 것처럼 저는 단 십 원도요. 어, 그, 저, 부정한 돈 안 받았고 그건 정확하게 그렇게 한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증빙 자료를 내라고 하면 낼 수 있어요.
부안군은 매사에 공경하고 믿음 있게 한다는 뜻의 경사이신을 새해 사자성어로 정하고 군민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중점을 두겠다고 밝혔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.